안녕하세요. 사회는 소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탁 트인 view가 특징이었던 육삼 빌딩 오십구 층 워킹온더클라우드에서 가족예식 사회를 보고 왔습니다. 가족들과 지인분들이 함께 모여 도심 속에서 평화로움과 고급스러움이 느껴졌던 이번 예식 바로 시작해 볼게요.
네, 내빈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신랑군과 신부 양의 결혼 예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원활한 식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은 잠시 진동으로 바꿔주시거나 무음으로 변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먼저 소중하고 의미 있는 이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복해 주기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들께 양가 가족을 대신해 그리고 신랑과 신부를 대신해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저는 신랑 군과 신부 양의 결혼식 사회를 맡은 어, 두 분과 특별한 인연으로 함께하게 된 아나운서 김소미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예식은 주례사를 생략하고 진행될 예정입니다. 날씨도 정말 좋고요. 오늘 view도 너무나 멋진데요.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끝까지 축복하는 마음 가득 담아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예식의 첫 순서로 화촉 점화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두 손을 꼭 잡으시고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어머님들이 입장할 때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화촉점화는 하나가 된 신랑과 신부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머님들을 힘찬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먼저 신랑 측 어머님께서 촛불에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신부 측 어머님께서 촛불에 불을 밝혀주시겠습니다. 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화촉 앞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귀한 발걸음 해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향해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이렇게 하나가 된 양가 어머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은 신랑과 신부가 동시에 입장을 할 텐데요. 그 어떤 날보다 설렘과 두근거림으로 오늘의 신랑과 신부가 함께 입장할 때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뜨거운 박수와 큰 환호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 입장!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들에게 여러분 끝까지 축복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신랑과 신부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여러의 하객 여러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처음으로 성인의 예를 갖추는 맞절이 있겠습니다. 서로에 대한 사랑과 존경의 마음을 담아 맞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랑과 신부는 내빈분들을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평생토록 함께할 신랑과 신부가 혼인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혼인서약서는 두 사람이 직접 작성한 내용으로 신랑과 신부가 진심을 가득 담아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 신랑.
신부. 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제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가 되었음을 알리는 성혼 선언문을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모두를 대신해 사회자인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이일 사회자 김소미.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로써 두 사람의 성혼이 성사됐습니다. 이제 새로운 부부가 첫 발걸음을 내딛기 전 이날이 있기까지 신랑과 신부를 아낌없이 보살펴 주신 양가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딸을 낳아주시고 키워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머님, 아버님 잠시 일어나셔서 포옹으로 인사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로를 위하고 아껴주며 앞으로 잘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으로 인사 나누겠습니다. 신랑 신부, 신랑 부모님께 인사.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머님, 어머님 동일하게 일어나셔서 서로 안아주시면서 인사 나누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이 자리를 축복해주기 위해 귀한 시간 내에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신랑과 신부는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 담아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들께 인사.
네, 여러분 큰 박수로 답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두 사람의 행복한 미래를 약속하면서 축하의 케이크 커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별히 이 순서는요, 어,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가볼까 하는데요. 어, 제가 이렇게 외치려고 합니다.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라고 외치면요, 여러분들께서는 다 함께 하나, 둘, 셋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랑과 신부께서는 셋에 케이크를 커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두 사람의 행복한 시작을 축하하며 케이크 커팅을 잘 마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두 사람이 서로 손을 꼭 잡고 인생의 다음 페이지를 향해 함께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아름다운 날, 이 부부가 된 두 사람의 첫 발걸음을 향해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아낌없는 박수와 환호로 끝까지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행진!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랑과 신부의 한 걸음 한 걸음에 여러분 축복과 행복이 가득할 수 있도록 끝까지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신랑 군과 신부 양의 결혼 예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이니 잠시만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